자, 모델링 십오 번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여기 돌출 요거 따로 하나 있고, 한꺼번에 해도 돼요. 아까 할 때. 자, 이럴 때 내가 한꺼번에 똑같은 내용이라면 곡선 선택을 추가적으로 더 해주면 되겠죠. 그죠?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해결이 되는 거죠. 됐지요? 그 다음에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하면 여기를 날려야 되겠네. 자, 여기 날리는 것도 어떻게 날릴 것이냐. 좀 이따 날릴까요? 나중에 날립시다. 요거부터 하고, 요거부터 합시다. 요거부터. 요 부분 파내는 거. 자, 이거 보시면 파내는데 이 위에 쪽은 원이에요. 그죠? 아래쪽은 사각형이에요. 이 두 개의 단차 높이가 어, 이 밑에는 이십이고요. 위에는 삼십삼이고요. 그러니까 밑에서부터 이십 높이 지점에는 사각형이 그려져야 되고 이 위에 지점에는 원이 그려져야 된다는 거죠. 이해가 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럼 위에 거는 그리기 쉬우니까 먼저 그려보죠. 스케치를 하되 이 면에다가 스케치를 바로 해버리는 거죠. 자, 여기서 그냥 사실 세평면 이런 기능 안 쓰고 바로 추정됨 해도 앵간하면 다 자, 잡힙니다. 원을 그리는데 얘가 지금 삼십육 파이짜리 원이네요. 그죠? 파이가 삼십육입니다. 이거. 자, 한 개 그렸고, 자, 이면에 그려진 거 확인됐죠? 스케치 한 개 그렸고요. 자, 이제는 스케치를 하되 어디? 음, 세 평면을 아마 이 평면으로 잡고 거리를 위에 이십이로 딱 주면 이 지점에 스케치가 잡히고요. 사실 스케치 방향은 음, 스케치 원점은 별 필요성이 없고, 스케치 방향은 이 방향 잡을까요? 네, X, Y, Z 됐죠? 이렇게 잡으면 편하겠네요. 사각형을 그리는데 대충 하나 그려놓고 치수를 주죠. 이게 세로 이십, 가로 이십, 이십이 정사각형이네요. 정사각형인데 정사각형. 그 중심이 있네요. 뭐 다른 별다른 치수가 없네요. 그죠? 자, 그러면 어떻게? 이게 이십이고 요것도 이십이고 다 됐는데 이제 이 위치를 잡아야 돼요. 이 선하고 이 아크의 중심 이게 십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요거랑 아크 중심 십이 될 것이고 아크의 중심이 원의 중심이 되겠죠. 자, 됐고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스케치는 다 됐습니다. 아래 위로. 이제 여기서 잘해야 되는 게, 자, 일단은 긁어치는 건 우클릭 해가지고 숨기기 해가지고 다시 이제 이런 것도 다 숨겨놔 필요한 거. 어떤 덩어리를 만들 것인지 이게 중요하거든. 자, 곡선 통과라는 기능을 한번 써보죠. 곡선 띄우고 통과인가? 곡선 통과라는 기능을 쓰는데, 곡선 선택 일, 네, 위에 거 요거. 그리고 세 단면 추가 한번 해볼까? 요거. 꼬이지? 꼬이면 안 돼요, 이렇게. 정렬의 형상 유지.
자, 이게 스타트가 잘 다시 해볼게요. 잘 봐. 곡선 선택을 할 때 이쪽 세 단면 쪽
쟤 어디감? 승지.
뭐라고? 내보고 켰나? 응? 왜? 자, 다시 해볼게요. 이게 어디에 찍느냐에 따라 가지고도 중요하거든. 하는 학생들이 어떻게 비교가 되는지 아직 이, 이 방향이 이쪽으로 가는가 하고 이쪽으로 가는가 하고 차이점을 한번 보죠. 일단 선택한 게 했고요. 세 단면 추가해가지고 이제 밑에 이 선을 선택을 할게요. 자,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형상이 바뀌어지는 거 아시겠나요? 이걸 어떻게 해야 쉽게 가르쳐 줄 수 있겠나, 학생들한테. 이 선을 이게 좀 맞춰야 되는데 어떤 방법으로 알려줘야 학생들이 쉽게 선택을 하겠나. 다시 요거는 요래하고, 자 보면 요래해가 여기를 찍으니까 좀 뭔가 비슷하죠. 이래 돼버리면 바꿔버리고, 이래 돼버리면 이 점들이 대칭이 돼가지고 탁탁 맞는 그런 형태거든요. 보면 확실히 차이나죠. 비슷한 것 같은데 점끼리 맞춰야 되나? 벡터 방향을 같은 위치로 맞춰줘야 되는데 어떻게 쉽게 맞추겠노? 쉽게 맞추는 방법, 이게 교재에 설명되어 있지 않거든요. 한번 해보죠. 뭐.
자, 여기 보면 다시 지금 원을 보면 내가 어디에 찍는가에 따라 무조건 점이 여기 잡히네. 새 단면 추가. 어, 여기를 잡. 여기서 한번 꼬이는구나. 요 점이 요렇게 와야 되는데 원점 곡선 지점. 밑에 거는 사각형이고 위에 거는 원이고 이 점들이 원래 딱 대칭이 딱딱 돼야 되거든. 그래야 이게 꼬이지 않은 것이 나오는데 애매하네. 어떻게 해줘야 학생들이 쉽게 할 수 있겠어? 어떤 방법을, 자, 일단은 얘를 선택을 하되 원점 곡선 지점을 이 곡선으로 가야 돼. 얘를 옮겨야 되는데 추정점으로 하지 않고 사 분점으로 한번 해볼까? 여기서 시작. 점 선택. 곡선은 사 분점. 이게 무엇이냐 하면, 어, 이걸 수동으로 다 해줘야 되나? 학생들이 그럴 시간이 안 될 것 같은데, 시험 치러 가면 한 번에 탁탁 해가지고 나와야 되는데, 그지? 일단 이 곡선을 선택을 하고 이래 가면 각각의 점들이 대응이 될 거란 말이다. 그 선택이 잘못되면 지금 좀 이해가 될랑가 모르겠는데, 이 점하고 이 점이 이렇게 한번 꼬였잖아. 이 바로 위로 여기 와야 되거든. 그것만 맞춰주면 되는데, 그거 맞추는 방법이 쉽지가 않네. 점으로 이, 이렇게 하면 학생들이 좀 아닌데, 이게 아닌데. 그러니까 점 대 점으로 지금 계속 매칭을 맞춰야 되는 그런 상황이거든. 여기서 사 분점으로 갈까? 점으로 말고 거리로 갈까? 벡터.
이건 제가 좀 더, 좀 더 쉽게 하는 방법을 다음 시간에 알려줘야 되겠네요. 일단은 뭘 대충 비슷하게 그려놓고 쉽게 하는 방법은 제가 어, 다음 시간에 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아니면 이거 할 때 여기 잡으면 되는 거 아닌가? 한번 보자. 얘를 방향이나 바꾸는 거. 얘를 일단 여기로 시작하는 걸 잡았으면 세 단면 추가해가지고 여기로 시작하는 게 제일 좋겠다, 그죠? 가장 덜 해가지고 이건 제가 다음 시간에 쉽게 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해가지고 뭐 어떤 무언가로 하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지금은 모르겠다. 마음에 안 드는데. 쉽게 하는 법을 제가 다음 시간에 이건 알려드릴게요. 하는 법만 대강 알고 갑시다. 여기에서 일단 숨겨놨는 거를 다 표시를 해가 이 덩어리에서 지금 만들었는 이 덩어리를 빼야 되거든. 빼는 거는 무엇이냐 하면 빼기라는 기능이 있을까?
여러분, 빼기라는 기능이 있죠. 빼기라는. 타겟과 공구가 있는데, 타겟은 이 큰 것, 공구는 좀 전에 만든 놈. 아, 마음에 안 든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빼면 되는 겁니다. 일단은 빼고. 자, 만약에 여기서 시간을 만들, 학생들 시험을 치러 가는데 너무 많이 시간이 허비된다. 이러면 이런 식으로라도 비슷하게라도 해서 내야 돼요. 알겠죠? 해결하는 게 가장 좋고, 여기에 너무 시간을 뺏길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 다음 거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뭘 해야 되냐 하면 이제 요거 날려야 돼요. 요거는 날리는 게 중요한 거는 그냥, 야, 이거 어떻게 날아가? 요렇게 직선으로 날아가는데 여기 구배가 십 도 들어가 있는 이런 공구가 되겠네. 이걸 여기서 보면 그냥 착 깎여져 있는 그게 단 것 같은데, 그죠? 한번 쫙 깎여져 있는 거. 어렵게 생각 안 하고 스케치를 그냥 여기 엑스제트 평면 여기죠. 뭐냐 하면 그냥 이렇게 쭉 이게 단 것 같은데요. 굳이 하자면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치수를 주면 되겠죠. 치수가 이 우측이 이십고 십 도 그것만 주면 되겠네. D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십.
그리고 D. 사실 각도가 내가 하고 싶은 게 자동 치수가 들어갔으면 이걸로 백 도 이렇게 맞춰도 됩니다. 그리고 이 이십이 여기 요 선에 이제 구속되어 있거든. 그러면 이 선이 별로 안 잡힌단 말이야, 항상. 그럴 때 곡선 투영 기능으로 라인을 하나 만들어서 바로 해버릴까? Geometry 구속 조건 곡선상의 점으로 요거를 날려야 되니까 이렇게 백 도고 나머지는 의미 없는 것들. 돌출. 이게 쭉 퍼지면서 빼라. 퍼지는 건 어떻게? 그냥 바로 대칭값 이런 식으로 줘도 돼요. 확인. 이렇게 날리고. 그 다음에 좀 또 여기 훅 파냈죠. 이제 이게 어딨냐 하면 이 중심의 높이가 이어서 위로는 이십이, 우측에서는 이십칠. 이 R이 아마 구로 파냈는 것 같은데요. 알 십짜리네요. 그죠? 음, 이런 식으로 시간을 뺐네요. 그죠? 난이도가 높다라기보다. 여기 원을 그리되 대충, 아이고 잘못, 아, 이래 하면 안 된다. 원을 그리되 이, 이 붙으면 안 돼요. 이렇게 붙으면 안 돼요. 최대한 그냥 필요 없는 데다가 해놓고 내가 주면 돼요. 높이가 이십이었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십칠이었고 맞나? 그리고 마지막에 십 곱하기 맞습니까? 이십이, 이십칠 됐습니다.
자, 됐고. 종료. 구 기능을 한번 써볼까요? 구. 구 기능을 써서 원호로 뭐 잡아도 되고, 대신에 빼줘야 되죠. 이 원호 여기 body 여기 결과 표시 해가지고 다 됐나요 이제? 아, 안에 또 하나 빼내야 되겠네. 그거 하고 마무리 지으면 되겠네. 모서리 블렌드 하면 되고. 자, 이 안쪽에는 이 부분이거든요. 스케치가 평면도에 하면 되겠네요. 밑에서부터 올라오면서 쭉 다 파는 그런 형태로 스케치 엑스와이 평면 형태가 직선 한 개 있고, 그죠? 그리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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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수를 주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십. 그리고 이 전체 길이가 이십오 되겠습니다. 얘는 이십. 그리고 열심히 잘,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이십의 반틈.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도 이십오의 반틈. 그리고 위치가 어떻게 되냐 하면, 음, 뭐 이렇게 돼요. 야, 계산을 좀 해야 되겠네.
그리고 삼십팔에서 육십오에서 이십삼을 빼네. 삼팔, 육오, 이삼. 얘 위치가 여기까지 거리가 삼팔, 육오 빼기 이삼 이런 식으로. 계산은 내가 안 해도 되죠. 어차피 얘가 해주니까. 다 됐습니다. 종료. 얘를 뺄 건데요. 돌출로. 어떻게 뺄 거냐면 시작의 거리를 오 밀리미터 올라가면서부터 오 밀리미터 올라가면서부터 위로는 쭉 빼면 돼요. 그냥. 저기. 됐죠? 나머지는 모서리 블렌드 주는 것들이고. 이 부분만 해결하면 되겠네요. 그죠? 이 부분을 어떻게 쉽, 손쉽게 해결하느냐. 아이고. 손쉽게 해결법. 그건 제가 다음 시간에 쉽게 하는 법을 한 번 더 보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블렌드까지 넣어가지고 마무리 짓는 걸로. 학생들은 여기까지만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여기까지 하고요.